보지 마. 네가 한 짓 아니야. 엄마가 그런 거야. 네 잘못 아니야. 다 엄마 탓이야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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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 아니야, 내가 죽였어. 내가 내가 죽였어. 내가 내가 사람을 죽였어.
정신 차려, 이나야. 당장 여기서 나가. 넌 여기 온 적이 없는 거야. 아무 생각하지 말고 집에 먼저 가 있어. 엄마 말 들려?
나 안 돼, 그렇게 못해. 어떻게 그래? 내가 내가 죽였어. 차라리 내가 잡혀가는 게 나아. 차라리 내가.
정신 차리란 말이야. 그래야 살 수 있어. 이대로 모든 걸 다 뺏길 참이야? 이제야 다 얻었는데 명화 피아노도 성공했고 부성그룹 최대 주주도 됐어. 이제 모든 게 네 세상이야. 근데 살인자로 낙인 찍혀 네 인생을 망칠 참이야? 이대로 무너지기엔 네 인생이 억울하지도 않아?
나 몰라. 나 자신 없어. 자신 없어. 자신 없어.
엄마만 믿어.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. 넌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해. 차 밖에 있지? 이 차는 네가 몰고 온 거야?
어, 급해서 유조차 빌렸어.
지호도 그걸 알아?
아니, 못 본 것 같아.
이나야, 우리가 죽으란 법은 없어. 정신만 차리면 얼마든지 살 수 있어.
넌 또 어딜 가?
잠깐 나갔다 올게요.
지호야! 지호야!
내 차 어디 있어요?
아까 바로 나가봤는데 없던데요. 전 또 그새 타고 가신 줄 알고.
빨리 해주세요. 홍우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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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차려! 홍우진! 홍우진!
당신 누구야?
빨리 갈아입고 친구들 모임에 가. 가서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해. 불안해서도 안 되고 떨어서도 안 돼.
어떻게 그래? 사람이 죽었는데. 아, 나는 못해. 이, 이런 상태로 춤이라도 추라고?